어, 제가 챗지피티 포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어, 챗지피티 포한테 물어볼 때는 프롬프트를 잘 설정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너는 코인 투자 전문가야 라고 설정을 딱 해줘야 돼요. 그러면 지가 아, 나는 코인 투자 전문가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야, 코인 투자하는 데 있어서 성공하는 한 일곱 가지 방법 한번 이야기해 줘 볼래? 라고 했더니 막 이상한 소리도 하고 저런 소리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전문가의 입장에서 검수를 하면서 야, 이거 엉뚱한 소리 같은데 조금 더 다시 해봐. 이렇게 해서 어, 일곱 가지 방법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주체적 농간은 전혀 없이 챗지피티 포에서 어, 나름대로 어, 여러 가지를 자신이 수집을 해서 여러분한테 공개하는 것을 제가 어, 설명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방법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일곱 가지 방법 중에서 자, 나름대로의 목표와 투자 전략 설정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예. 어, 개인 투자에 있어서 나름대로의 목표 설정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코인 투자를 통해서 뭘 하고자 하는 건지, 어, 노후를 위한 건지, 아니면은 내 집 마련을 위한 건지, 아니면은 조그만 수익을 조금 얻기 위한 것인지 나름대로 목표가 확실하게 있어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기간도 정해질 거고, 어, 그렇죠. 나는 좀 장기적으로 보고 시간의 복리를 내가 알기 때문에 원유디처럼 하루에 일 퍼센트에 만족하겠다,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렇게 나름대로 설정합니다. 그러면서 어, 위험 수준, 내가 어떤 가격대는 손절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까지도 명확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도 오케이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자, 그리고 장단기 투자 전략을 나름대로 선택해야 된다. 그렇죠. 어, 장기적인 관점으로 비트코인, 그렇죠. 내년에 천삼백, 그러니까 일억 삼천이죠. 일억 삼천까지 올라간다는데 그 이상도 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했다면은 내가 일억 같으면은 한, 그렇죠. 한 코인 두 개 정도 비트코인으로 해놓고 나머지는 단기 투자에 하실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이 나름대로 투자 전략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맞습니다. 어, 그리고 적절한 투자 수준을 결정해야 된다고 했는데 여기에는 좀 뉘앙스가 굉장히 있어요. 어, 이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기법에 대한 어떤 확신이 있을 때 투자 수준도 결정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전혀 모르는 상태, 백지 상태라면은 결정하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단 하나, 어, 한 가지는 설정할 수가 있어요. 어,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과 상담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어떤 분은 일억을 가지고 계시는데 백만 원 손실만 나도 잠을 못 자는 분이 계세요. 그런가 하면은 천만 원 가지고 계신데 오백만 원이 손실을 봐도 눈도 끔찍 안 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것은 그 사람 나름대로의 그릇이죠. 그래서 어, 어떤 포지션을 만들어갈 때 쪼개는 그릇대로, 그렇죠. 금액도 나눠서 들어가야 되는 것도 필요합니다. 잠 못 자는, 잠 못 이루는 방을 만드는 수, 어, 투자를 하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스트레스 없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자신의 그런, 어, 금액에 대한 리스크 수준도 생각하면서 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리스크 관리 이제 나오네, 그죠? 자, 분산 투자는 리스크 관리에서 굉장히 기본이다 보시면 되세요. 그죠? 어, 금융상품의 분산 투자도 필요합니다. 당연하죠.
부동산, 그렇죠? 예, 주식, 보험 이런 여러 가지들로 코인까지 결합해서, 그죠? 이렇게 분산해서 투자하는 건 중요하고, 또 어, 나는 코인에 좀 집중하겠다 싶으시면은 코인의 종류를 분산할 수도 있겠죠. 예, 그렇죠. 어, 물론 단기 투자, 단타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것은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죠? 예. 그러나 어, 종목에 있어서 분산 투자하듯이 주식에서 코인도 마찬가지로 종류를 한 두세 종류, 한 다섯 종류, 저는 다섯 종류 안에서 어, 움직이기를 원하고요. 그래서 그 안에 분산 투자하는 것은 자신의 어, 투자에 어, 감당을 가능한 위험성을 어, 헤지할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방편이 된다. 그리고 어, 단기, 장기 스윙 투자에서 나누는데 어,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장기 투자와 어, 단기 투자. 장기는 보통은 오 개월 이상을 장기라고 보면 되고요. 스윙은 보통 일반적으로 십오 일에서 한 달 어간에 요걸 스윙이라고 합니다. 단기는 말 그대로 오늘 하루 포지션 정리하는 거죠. 어, 좀 더 짧게 하는 거는 그렇죠. scalping 같은 경우에는 일 분, 이 분, 삼 분 안에 그 정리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름대로 어, 시간, 기간까지도 이렇게 헤지하는 거 위해서는 분산 투자, 시간 분산까지 필요하네요. 예. 자, 그리고 어, 변동성 인지해야 되겠죠. 예. 암호화폐 시장에 여러 가지 변동성이 많습니다. 이번에도 그랬죠. 굉장히 급격한, 어, 어떻게 보면은 청, 천, 지, 지하와 천국을 <laughs> 왔다 갔다 했다 그럴까요? 예, 그런 변동성이 있었죠. 예, 그런 것들을 인지하고 있을 때 시장의 어떤 이슈나 뉴스에 따라서 내가 예를 들어서 선물이 가능하니까, 어, 그렇죠. 어떤 안 좋은 이슈, 악재 같은 경우에는 선물에 있어서 숏을 쳐서 수익을 낼 수도 있고, 나름대로 그런 것들을 위해서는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을 항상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 그리고 적절한 손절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 금융투자에 있어서 손절은, 그렇죠, 개인 투자자에게서 가장 중요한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뭐라고요? 손절은 여러분들이 가져가시고 꼭 가지고 가셔야 될 최고의 최상의 기법입니다. 꼭 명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죠. 세 번째, 시장 추세 파악입니다. 아, crypto 시장에 중요한 트렌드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 기술에 따라서 또 시가총액, 거래량, 아, 그리고 투자자들의 어떤 관심 이슈가 몰리는 것에 따라서 달라지죠. 이번에 비트코인이 올랐는데 비트코인 캐시가 올라가죠. 그렇죠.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조금만 더 인지하고 계시면은 그렇게 따라서 미리 들어갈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글로벌 이슈. 그렇죠. 글로벌 이슈. 이번에도 글로벌 이슈가 나왔죠. 제가 오늘도 다루게 되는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현지 뉴스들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죠. 그리고 시장의 과열 여부 이런 건 판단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중요합니다. 어, 뭐 조지 소로스 같은 경우는 시장이라는 것은 항상 상승하면서 시장이 갑자기 확 돈, 흔히 말하는 돈다 그래요.
아, 그러니까 막 몰려들기 시작하죠. 그때는 사람들이 정신을 잃습니다. 그러면서 그게 다 같이 몰려들면서 끌어올리죠. 그 끌어올리는 과정에 과열 상태로 올라오는 과정까지를 어떻게 끌고 가느냐, 또 그리고 손절하느냐, 이런 것들, 익절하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여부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데 과연 그게 가능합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래서 노란 톡방에 저와 함께 하시면 도와드리겠죠. 왜 그런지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어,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자, 성공하는 투자의 네 번째 방법. 기술 및 기본적 분석. 그렇죠. 코인 기술에 대한, 이거는 코인 자체에 대한 기술이에요. 제가 리플을 이야기할 때는 이 리플이 뭐라 그랬습니까? 글로벌, 그렇죠. 글로벌 코인 시장, 글로벌 금융 시장에 있어서, 그렇죠. 어, 주고받는 거, 이것이 가능한 기술이 확실하게 있다. 그렇죠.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강점이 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통화 시장에 있어서 주고받는 역할을 하는데, 그래서 아프리카에 내가 어떤 돈을 달러로 죽이려고 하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한 돈도 많이 듭니다만은, 그렇죠. 리플 지갑이 있다면 리플을 통해서 하면은 빠르게, 그렇죠. 그리고 적은 수수료로 가능하다. 그런 것이 리플의 장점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속적인 기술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한 번씩 계속 체크해 나가는 것은 코인 관련된 코인들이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코인도 다루고 있는 거고요. 자, 시가총액 거래량 그런 것들은 기본적인 분석에 들어가죠. 그렇죠? 기본 데이터 분석은 기본적으로 필요하고, 거래대금 거래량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안전하게는 한 다섯 거래, 최근에 지금 현 시장, 시장입니다. 시점에서 한 five, top five 안에 들어가는 것 정도면 좋습니다. top ten까지도 괜찮아요. 그 안에서 될 수 있으면 그렇죠. 내가 들어가서 진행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기술적 분석이 들어가죠. 원효대 같은 경우는 기술적 분석을 굉장히 강조했죠. 다른 거 다 차치하고 나는 오직 기술적 분석으로만 접근하겠어 했는데 그건 저하고 좀 트렌드가 맞고요. 어쨌든 이런 핀볼이라든지 파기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그렇죠. 볼린저 밴드도 그렇고 엠에이, 이동평균선, 알에스아이 등을 활용해서 분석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런 것을 알고 계십니까? 라고 제가 물릴, 이제 여러분한테 여쭤볼 때 여러분들한테서 저한테 울림이 와야 돼요. 모르겠어요, 요요요 하든지 알겠어요, 요요요 하고 울림이 와야 됩니다. 그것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온라인 커뮤니티 활동이에요. 예, 아, 커뮤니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 정보를 교환하고 학습하는 데서도 그렇고요. 그리고 어, 그렇죠. 실전 고수의 경험을 공유하는 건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나름대로 투자 전략을 이런 것들을 모르시는 분들은 같이 함께해서 공유하고 함께 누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이 바로 커뮤니티의 강점이고, 저희가 노란톡방에서 하는 일이 다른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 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어, 나름대로 정보, 좋은 고급 정보들을 많이 드립니다. 최근에 일어나는 이슈들에 대해서 우리 수석 전문가가 참 잘하고 있어요. 키도 굉장히 큽니다. 잘생겼어요. 화면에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데, 예, 이번에 우리가 또 뭐죠? 노란톡방에서 뭐까지 드렸습니까? 수익까지 드렸죠. 그거 기억나시나요? 예, 솔라 십일 퍼센트 드렸죠? 예. 기억 안 나십니까? 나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이런 것들, 수익 나는 것들을 저희들이 계속해서 노란톡방에서 공유하고 있다. 그래서 커뮤니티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혼자 있으면 불안해요. 그죠? 혼자 있으면 불안합니다. 그런데 아, 심리적 안정은 너무너무 중요한데 투자에 있어서 말이죠. 손실 났던 분의 특징이 뭔가 하면은요. 코인이든 주식이든 세력들은요, 그냥 올리질 않습니다. 한번 내리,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한번 꺾어 내렸다가 올리잖아요. 비트코인을 보세요. 이렇게 흔들 때에 그동안에 손실을 많이 봤던 분들은 또, 그렇죠. 자라보고 놀란 것은 소똥 보고 놀란다. 예, 그런 말이 있죠. 그런 것처럼 조금만 흔들어도 그냥 손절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어떤 게 수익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심리적 안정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전, 제가 교보에서 지금, 어, 판매하고 있는 책 저희가 선물로 드리고 있는데, 노란톡방에서 거기에 심리적인 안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내용을 여러 가지 기법상으로도 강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투자 판단 시에 어, 직관적인 감정 대응을 하면, 이건 이제 다 손실이 많고 불안한 경우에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들이 편안하고 안전하면은요, 어떤 믿을 구석이 흔히 있다는 말을 들어보셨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집안의 부모님이라든지 가정이라든지 이런 쪽에 베이스가 단단하면은요, 어떤 상황, 어려운 상황이 와도 편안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 내 삶의 바, 밑천이랄까요? 바탕이 흔들리면, 베이스가 흔들리면은요, 조금의 불안한 일이, 사건이 터져도 여러분들 흔들립니다. 똑같아요. 예. 그래서, 어, 나름대로 정해진 투자 전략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까지 들어가서 함께 가셔야 돼요. 저는 분명한 전략을 여러분한테 드리고 있죠. 예, 이것까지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시장과의 그 동향 파악 너무나 중요하다. 그렇죠? 이거 하기 위해서 뭐 해야 됩니까? 여러분 혼자서 못하니까 거품 대응도 어떻게 합니까? 급변하는 동향을 어떻게 대응할 수 있겠어요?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그죠? 예, 시장 판단하셔야 됩니다. 분석해야 됩니다. 그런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커뮤니티를 가지고서 들어가신다면 여러분은 성공할 수 있는 단계에 한 단계 앞서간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곱 가지 성공 전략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여기에 여러분들이 부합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한번 보십시오. 코인이라는 것을, 그렇죠. 많은 기회의 장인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많은 분들이 또한 여기에서 손실도 있기도 하죠. 왜요? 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오늘 챗지피티를 통해서 또 제가 여러 가지 좀 더 반복하면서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끄집어낸 내용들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요거 계속해서 예, 서울경제 예, 코인 키워드림 반복해서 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이었습니다.